안녕하세요. 리셋타로입니다. 오늘 제너럴 영상 주제는 여러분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상대방하고 내가 인연일까, 악연일까, 혹은 드러내지 못하는 금지된 사랑일 수도 있고 썸, 재회 등 다양한 입장에서 대입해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관계 정리할까, 이어갈까에 대해 카드를 셔플하고 미리 뽑아놨습니다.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기에 어디까지나 재미로 들어주시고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개인 상담으로 찾아와 주세요. 끌리시는 카드에 집중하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잠시 선택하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선택하셨다면 앞에 1번은 태양, 두 번째는 아이, 세 번째는 여우입니다. 다시 한번 태양, 아이, 여우를 보시고 끌리시는 카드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1번, 2번, 3번 순으로 리딩하겠습니다. 태양 카드를 선택하신 1번 여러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은 과거 모습을 보면 상대방을 처음 만났을 때 친구 같은 편안한 연애를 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만 아니면 만나면 재밌고 활력이 넘쳐났다고 보여지는데요. 질문자님의 성향은 긍정적인 외향적인 성격이라고 나오네요. 발산하는 에너지가 강하신 것으로 나옵니다. 상대방의 첫인상은 질문자님의 끌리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질문자님이 바라보는 상대방은 성격도 좋고 한번 만나보면 나랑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질문자님이 이 사람과 만났을 때 불안하지 않고 앞으로 편안하게 연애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셨다고 보여집니다. 상대방의 과거를 보면 질문자님을 보고 처음엔 호기심으로 다가갔다고 보여지네요. 첫인상이 강하게 끌렸다고 보여집니다. 아직은 페이지다 보니 확신을 두고 결정하지 못하였지만 호기심이 강한 성향으로서 질문자님을 만나서 연애를 한다면 다른 사람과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상대방은 질문자님의 외모를 보면 본인의 이상형까지는 아니었지만 순간 끌림으로 인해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훅 생겼다고 합니다. 질문자님이 흘리는 매력을 지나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과거 카드에서 두 분의 애정도를 보면 저는 상대방보단 질문자님이 더 크다고 읽혀지는데요. 질문자님은 이 상대방을 봤을 때 워낙 긍정적으로 봐서 친구처럼 편안한 사이라고 생각하면서도 관심받고 싶은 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상대방은 질문자님에게 도전하려는 의지가 강한 것으로 나옵니다. 내가 지금 당장 사람들에게 오픈하면서 만날 순 없지만 내 사람으로 만드는 도전을 하고 싶다고 충동적인 모습이 보여집니다. 하지만 주의하여야 할 것은 쉽게 확 타올랐다가 꺼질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 현재 상황을 보면 질문자님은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 애정도가 정점을 찍었다고 보여지는데요. 상대방과 소통이 잘 된다고 느껴지시고 상대방하고 말할 때 스트레스가 풀리시는 것 같아요. 질문자님에겐 어느 정도 상대방과 잘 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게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은 상대방과의 로맨틱한 사랑을 꿈꾸고 자유로운 연애를 하고 싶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질문자님에게 진지함이 약간 부족하다는 것이 보여지며 상대방이 봤을 때 질문자님이 끼가 많고 주변에 이성들이 많다고 볼 수도 있다고 나오는데요. 상대방에게 가벼워 볼 수 있다는 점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의 현재 상태를 보면 어느 정도 질문자님에게 관심도가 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과거에 질문자님에게 느꼈던 감정은 어느 정도 끝이 났다고 볼 수 있고 자기애가 강해서 굳이 연애를 안 해도 외롭지 않아 라는 모드로 가고 있다는 게 문제인 듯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에 비해 이분은 수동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현재 상태의 카드로 두 분의 관심도를 보면 질문자님이 관심도와 애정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네요. 상대방은 관심은 질문자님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가 있을 수도 있고 질문자님의 육체적인 욕구에 의해 만날 수도 있다는 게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질문자님의 진지한 애정의 관심보다는 질문자님의 또는 본인이 갖고 있는 돈, 능력에 관심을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돈의 능력에 관심을 볼 수 있고 연애가 1순위가 아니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죠.
어느 정도 애정도는 과거에 끝이 났다고 볼 수 있고요. 질문자님의 속마음을 보면 앞으로 이 상대방에게 애정이 흘러넘쳐 사랑을 갈구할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나를 바라봐 달라고 우리 질문자님께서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매일 카톡을 보며 연락을 기다린다든지 언제 만나나 언제 만나나 라는 생각에 갇혀 더욱더 이 상대방에게 집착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면 질문자님이 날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더 이상 감정적으로 변화가 없다고 볼 수 있죠. 상대방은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질문자님이 나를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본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기애가 강하다 보니 연애가 1순위가 아니라는 게 보여지고 있고 금전과 환경이 좋아져서 만족스러운 상황으로 보여지고 자기애가 더욱 상승하는 게 보여집니다. 두 분의 결과를 보면 이렇게 관계를 지속하다 결국은 상대방은 권태기로 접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질문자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상대방을 붙잡고 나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게 보여지는 결과입니다. 두 분은 제 카드로 봐서는 인연은 아니신 듯 합니다. 이 진지한 인연보다는 불같은 사랑을 하셨다라는 게 있고 질문자님의 마음이 더 이상 다치지 않도록 결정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최종 카드를 보면 NO라는 게 보여지고 있죠. No. 더 이상 이 관계를 이어가면 안 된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이 조언 카드를 보면 이 사람보다 더 새로운 관계를, 새로운 인연을 찾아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1번 카드였습니다. 아이 카드입니다. 아이 카드. 아이 카드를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은 상대방을 안 지는 오래됐지만 감정을 오픈하고 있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과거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 생각을 하지 않고 재지 않고 질문자님에게 마음을 오픈하려고 하는 게 보여집니다. 인연이 있었던 분이라면 새로운 사람에게 이동하려고 하는 게 보여진다고 해야 할까요? 마음이 이분에게 돌아섰다고 나옵니다. 이제는 목표가 확실해져서 더 이상 질질 끌지 않고 오픈했다고 보여지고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나옵니다. 질문자님은 이 관계 어느 정도 장기전이라고 생각하고 도전하고 있다는 게 있어요. 상대방이 나에게 관심이 크게 안 보여도 나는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뚝심도 보여집니다.
상대방의 이 과거를 보면은 질문자님의 맹목적인 사랑으로 인해서 신분 상승을 했다는 게 보여지고 있어요. 어느 정도 남들보다는 월등하게 높은 자리에 올랐다고 해야 될까요? 질문자님을 처음 봤을 때 외모도 오 하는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믿고 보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매력이 있고 끌리는 외모였다고 나오는데요. 하지만 상대방은 자기애가 강해 지금은 내가 굳이 연애를 하지 않아도 문제는 없다는 식으로 보여지네요. 상대방은 질문자님에게 애정적인 보살핌으로 환경도 마음도 긍정적으로 풀렸다고 볼 수 있어요. 과거 이 애정도를 보자면 상대방보다는 질문자님의 애정도가 더 크다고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현실적으로 질문자님의 마음을 잘 몰라주는 것 같고 본인이 잘나서 질문자님이 날 좋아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카드로만 보면 질문자님이 이 상대방 뒤에서 밀어주고 길을 주고 있다라는 게 있네요. 상대방에게 질문자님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즉 행운을 불어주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질문자님은 상대방에게 행운을 불어다주는 부적 같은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질문자님은 이 상대방을 외모만 보고 만나는 게 아니라고 카드에 나오고 있네요. 카드로는 평소 알고 지냈던 사람인데 갑자기 이 사람에게 갈 길을 잡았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어요. 이 현재 상태를 보면 질문자님은 상대방에게 헌신적으로 나오는데요. 능력적으로도 그렇고 애정도도 그렇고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고 자잘한 것에 크게 질문자님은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만나실 때도 있는 사람이 돈을 더 쓰면 되지, 금전에 대해 크게 생각하지 않고 재지 않는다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자님의 현재 상태를 보면 상대방 행동에 관대하나 계산적이고 똑똑하셔서 내가 이만큼 배려를 해주면 너도 해라 라는 것도 보여지네요. 잘 베풀기를 하나 대가를 바라는 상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느 정도 질문자님은 상대방과 만남을 지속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다고 나오는데요. 내 힘으로 상대방에게 도움을 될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다라면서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대방은 질문자님을 보고 착하다라고 생각은 할 수는 있으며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내 옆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대요. 질문자님은 과거부터 상대방에게 주기만 하다 이제는 대가를 바라고 있는데 상대방은 질문자님이 원하는 만큼의 행동을 앞으로 보여주지 않는 모습입니다. 상대방의 현재를 보면 질문자님에 대한 호기심은 왕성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의욕적인 상태라고 하고 상대방은 과거에 질문자님의 마음을 표현을 했을 때 그게 사랑인지 몰랐을 수 있었다는 것도 보여집니다. 이제부터가 상대방의 시작인 것 같아 보여지는데요. 과거에 질문자님이 답답하셨을 수도 있다는 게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은 어느 정도 대가를 지금 바라고 있는데 상대방은 이제 감정이 시작되다 보니 어설픈 모습이 보여지네요. 아직까지는 질문자님이 원하는 대답이나 행동을 하실 것 같지는 않아요. 두 분은 타이밍이 어긋나는 게 살짝 보여지기도 하고 현재 상태의 두 분의 애정 흐름이나 애정도를 보면은 질문자님은 이 상대방에게 애정은 어느 정도 기본만 있으시고 정으로 만난다고 할까요? 그런 모습이시고 상대방은 이제부터 서서히 시작하려다가 흐지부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의 속마음을 보면 이 사람을 정리를 해야 하나, 이어가야 되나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정리를 하려고 하자 마음이 많이 아프기도 하고 상대방이 안쓰럽기도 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는 게 보여집니다. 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면 타이밍이 맞지 않는 흐름에 지쳐 시간을 갖고 휴식을 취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이 나에게 애정을 확인하려는 모습에 많이 지쳐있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마음을 잠시 내려놓는 모습 또한 보여지네요. 두 분의 결과를 보면 질문자님은 이 상대방 포기를 못하신다고 나오네요. 정도 있고 애증이라고 해야 할까요? 사랑은 아닌데 버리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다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이 사랑의 인연줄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런데 상대방은 마음속에 장애가 있다고 보여져요. 이 관계에 대해 아직 풀지 못하는 감정이 보이고 있고 시간이 더 필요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두 분에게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이 카드 흐름만 보면 인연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질문자님에겐 악연이라고 읽고 상대방에겐 인연이라고 읽어야겠다고 보여지네요. 질문자님의 희생이 절절하게 보여지는 순간이죠. 이 관계를 더 이어가야 할까요? 라는 답에는 yes입니다. Yes.
조언으로 보자면 질문자님은 상대방과 진지하게 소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이 상대방하고 질문자님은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셔야 한다는 게 있어요. 감사합니다. 2번 아이 카드였습니다. 여우 카드입니다. 여우. 여우를 선택하신 내담자님, 여우 카드입니다. 여우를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은 과거에 상대방을 볼 때 이렇다 저렇다 크게 마음의 변동이 없으셨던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기애가 강하신 분이라고 어느 정도 본인 삶에 만족하고 있으시다고 상대방에게 절절매는 사람은 아니었다고 보이고 있어요. 상대방의 외모를 보았을 때 질문자님은 어느 정도 봐줄만하네 라고 생각하신다고 보여져요. 상대방이 질문자님을 좋아하는 것을 어느 정도 아시고 계시는 듯 보여집니다. 서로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표현을 하지 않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다른 사람들과 상대방이 똑같이 대화하고 똑같이 대하고 있다는 게 보여집니다. 두 분은 어느 정도 연애도 중요하지만 내 삶도 중요하다, 내 환경도 이 먼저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상대방의 과거를 보면 상대방 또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다 보니 본인 성공이 먼저예요. 질문자님에게 마음이 있어도 확실하지 않으면 이어가지 않는 모습이시고 내 사람이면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상대방은 질문자님을 처음 봤을 때 외모는 곁눈질로 흘끔흘끔 쳐다보면서 예쁘다고 생각한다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권위적인 성향 때문에 다른 사람들 앞에선 질문자님에게 쉽게 다가가 장난을 친다든지 연애를 하자고 한다든지 이런 모습은 안 보여졌네요. 어느 정도 상대방은 질문자님과 만남보단 일이 먼저고 일적으로만 질문자님을 대했을 수도 있어요. 두 분의 과거의 애정 관심도를 보면 두 분 다 조금씩 관심은 있으신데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고 숨기고 있고 눈치만 본다는 게 있습니다. 마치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해야 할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본다는 것도 읽혀집니다. 이 현재 상태를 보면은 질문자님은 이런 애매모호한 상대방의 행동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를 결심한 듯 보여지네요. 상대방이 나에게만 친절하고 나만 바라줘야 되는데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다 보니 질문자님이 맥이 빠지는 것처럼 보여져요. 사랑에 연연해 하지는 않는 것처럼 차분하게 냉정하게 질문자님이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질문자님은 카드로만 보면 아직 상대방을 동경하고 있다고 읽혀지네요. 아직 카드로만 보면 이 관계에 시간이 걸리시겠지만 아직은 좀 희망적이라고 하긴 합니다. 하지만 연애를 하게 된다면 질문자님의 헌신적인 사랑으로 갈 수 있다고 보여지네요. 상대방의 이 현재 상태를 보면요. 질문자님에게 마음을 단타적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모습이 보여져요. 과거에 숨어있던 애정이 슬쩍 드러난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이 호감 표현이 대면에서 하는 게 아니고 온라인상으로 톡 정도로 보여집니다. 마음이 이동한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빠르게 지나가는 모습이죠. 현재 두 분의 애정도 흐름은 질문자님이 보이지 않게 공을 들여서인지 상대방이 답이 오는 모습이긴 하나 톡에서 끝나는 것으로 보이고 애정이 발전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둘 분 다 애매모호한 태도로 일관하다 보니 쉽사리 불타오르지 못한다는 것이 보여지네요. 그래도 연락을 안 하고 계셨던 관계라면 질문자님이 차분하게 기다리신다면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 소식은 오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두 분의 속마음을 보면 질문자님은 계속해서 이 관계에 대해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좋게 생각하려고 하고는 있지만 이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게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과의 연이 있다 보니 쉽사리 끊어지지 않는다는 게 보여지네요. 상대방은 질문자님과 있을 때 편하게 대화하거나 애정을 배제한 지인에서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대하는 마음이 보여지다 보니 어쩔 때 보면 질문자님이 외롭게 느껴지시는 거죠. 상대방도 호감이 있기는 있지만 이 관계에 본인의 감정을 쉽사리 드러내고 이어가려는 마음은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결과를 보면 내 옆에는 둬야겠다 생각을 하시고 본인의 이득을 위해 질문자님을 놓을 수 없다고, 그 이득을 위해 질문자님이 필요한 것처럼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 인연을 포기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분은 인연보다는 악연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보면 질문자님은 새로운 방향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 관계에 대해서 조언 카드를 보자면 질문자님은 마음에 확실히 다시 물어보시고 상대방에게도 본인의 마음을 알려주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두 분의 감정이 작게나마 있지만 그게 연인으로서 발전은 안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질문자님의 인연줄은 이 상대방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있으니 정리하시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우카드였습니다.